뭐 하려고?
이? 네가 불렀잖아, 이 성악한 놈아!
아, 됐고! 와인킹 윈터 페스티벌 다녀왔어.
그걸 혼자 댕겨온겨?
너 술 마시지 말라고.
<laughs> 뭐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해주고.
아, 됐고!
<laughs> 부끄러워 애기는. 그건 어디서 했냐?
용산 아이파크몰 삼 층에 사는데 이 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들어갈 수 있지.
이 거기 가면 뭐 와인 엄청 많은겨?
대단히 많고 가성비 좋은 와인부터 고급 와인까지 종류가 여러 가지야.
지금 해주는 거는 좀 많아?
신분증 확인 후 결제하면 시음할 수 있고 매번 다른 와인들을 시음한다고 하니 돌아다니다 보면 와인이 바뀌는 재미가 있지.
거기서 병으로 사갖고 먹고 오는 건 안 되는겨?
병을 새로 사서 오픈해서 마시는 건 안 되지만 반잔 또는 한 잔으로 즐길 수 있는 와인이 백 종류가 넘게 있어.
야, 먹을 수 있는 와인은 엄청 많네. 가격은?
종류별로 다른데 대부분 반잔 이천구백 원, 한 잔 사천구백 원이야. 고급 제품은 좀 비싸고.
근데 안주는 없는겨? 와인만 마시면 속 쓰릴 건데.
아, 됐고! 안주도 엄청 많아.
뭐뭐 있는디?
올해 구워낸 텍사스 바비큐 소스가 살짝 달달하고 생굴, 신선도가 엄청 훌륭해서 맛있고 똠양꿍 제대로 해 칼칼하고 쿰쿰한 본토맛 쏨땀에 삼겹꼬치, 제대로 된 이북식 만둣국에 잘 삶은 수육, 다양한 생햄에 맛있는 고등어 봉초밥, 타코도 맛이 굉장히 훌륭하더군.
아, 그래요? 넌 어떤 게 제일 맛있는디?
난 만둣국과 생굴, 고등어 봉초밥이 제일 맛있었어.
근데 너 와인을 안 사온겨?
와인킹 형한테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와인 몇 병 추천받고 구매하고 시음하다가 아내가 좋아할 만한 와인 몇 병을 샀지. 택배 배송이 돼서 편했어.
아이, 택배가 돼요? 아이, 좋네. 아, 뭐 그러면 네 입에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좀 먹어봐.
그러지. 색이 굉장히 특이하고. 음, 음, 음. 살짝 달콤해 마시기 편하군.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좋겠어. 젠토리 모스카토 디 파비아, 적당한 탄산에 달콤하고 복숭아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거. 바사웅브라바 템프라델로, 적당한 탄닌에 새콤함도 있고 스테이크와 좋겠어. 와우. 끼안티 클라시코 그란 셀지오네. 새콤하고 과실 풍미가 굉장히 좋군. 해산물, 육류 어떤 것과도 잘 어울리겠어.
어떤 게 제일 맛있대야?
살짝 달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릴렉스나 첸토리, 둘 중엔 키안티 클라시코가 향도 풍부하고 확실히 맛있군.
그래서 와인 페스티벌 또 갈겨 안 갈겨?
맛있고 가성비 좋고 먹거리도 많고 내년 이월 이일까지 한다니 너도 꼭 한번 가봐.